아키토, 이건?
영어구나. 이건 조금 특수한 표현이네. 패턴이 적으니까 예문을 통째로 암기하는 편이 좋을 거야.
그렇구나. 고마워. 아키토, 나도 알려줘.
물론이지. 저기 앉아줄래?
응, 고마워.
내 이름은 하우라 아키토. 조금 특이한 집에서 살고 있는 열여덟 살 고등학생이다. 부탁받은 건 거절하지 않은 성격 때문인지 시험 기간이 다가오면 매일 이렇게 반 친구들이 공부를 물어보러 온다. 아, 벌써 시간이 이렇게 됐네. 그럼 오늘은 이만하자. 그래, 고마워. 내일 봐.
아키토, 같이 집에 가자. 어디 놀다 가자. 오늘 공부 알려준 보답으로 맛있는 거 사줄게.
어, 아, 그 미안하지만 집에서 저녁을 먹기로 했거든.
그러지 말고 가자. 그래, 잠깐만. 응?
아, 그럼 조금만이다.
그래, 조금만이야.
너희 여기서 뭐 하는 거야?
미, 미즈카 선생님. 아, 이, 이건 그게 저...
지금 뭐 하는 거야? 빨리 말해!
갑자기 나타난 이 사람은 우리 반 담임 선생님으로 대학교를 막 졸업한 코고리 미즈카, 스물두 살 체육 선생님이다. 스포츠로 단련된 근육질 몸매가 체육복으로 감싸져 우리들을 노려보고 있다.
학생의 본분이 뭐지?
고, 공부죠.
맞아. 근데 너희들은 지금 뭐 하는 거지? 학생의 본분은 잊은 채 불순한 교제 행위를 하려는 거지? 내 눈 못 속여?
치, 이 정도는 괜찮잖아요.
뭐라고?
아무 말도 안 했거든요.
뭐 됐어. 딴짓하지 말고 얼른 집에 가라. 알았지?
여전하시네. 예쁘면 뭐해? 엄청 꽉 막혔잖아. 선생님이 저렇게 말씀하셨는데 어떡할래? 아, 하는 수 없지. 그럼 다음에 놀자, 아키토.
그래, 잘 가. 음, 잘 만들어졌는걸? 이제 이걸...
<laughs> 나왔어.
아, 선생님! 요리 중엔 위험하니까 들러붙지 마세요.
<laughs> 미안, 미안.
말은 그렇게 하면서 전혀 떨어질 생각이 없는 선생님. 선생님, 떨어지래도?
싫지롱. 학교에서 못 만진 만큼 잔뜩 만질 거지롱.
전 학생이고 선생님은 선생님이잖아요.
그게 무슨 상관인데. 난 네 약혼녀고 나중에 결혼할 사이인걸?
그렇게 말하면서 안긴 팔에 힘을 주는 선생님. 이미 눈치챘겠지만 나와 선생님은 장래에 결혼할 사이다. 참고로 지금은 이를 전제로 한 동거 중이다. 내가 맨 처음에 얘기했던 특이한 집이 바로 이걸 말하는 것이다.
<laughs> 차라리 이대로 확 저질러버려?
전 학생이라고요. 불순한 교제 행위는 안 된다면서요.
약혼한 사이끼리는 괜찮아, 괜찮아.
뭐야, 약혼한 사이면 뭐든지 다 오케이라는 건가?
<laughs> 좀 더 너랑 꽁냥거리고 싶단 말이야.
아, 진정하세요. 저녁 만들어야 되니까 일단 저리 가요.
내가 싫어? 난 너한테 방해만 되는 존재야?
아, 아니요. 그게 아니라 지금은 요리해야 되니까요.
그렇네. 내가 방해되는구나. 하긴 난 너보다 네 살이나 더 많고 너도 나 같은 아줌마보다는 젊고 탱탱한 여자들이 더 좋은 거지?
아, 정말 너무 사랑스러운 거 아니냐고. 그런 거 아니에요. 저는 선생님밖에 없는걸요. 선생님 이외의 사람과 사귈 생각은 추호도 없어요.
정말?
네, 정말이에요.
증거를 보여줘.
증거? 어떻게요?
키스해줘.
아니, 그건 키스만으로 끝날 것 같지 않은데 어떡하지?
<laughs> 역시 나 같은 아줌마는 싫은 거구나. <laughs>
어, 울지 마세요, 선생님. 알았어요. 눈 감아보세요.
어, 이마잖아. 입술에 해줬으면 했는데 아쉽다.
그건 나중에요. 자, 일단 밥이나 먹어요. 오늘 저녁은 어묵전골이에요.
와, 맛있겠다.
다행이다. 어떻게든 넘어갔어.
있잖아.
네?
이제 반년 뒤면 졸업이네.
네.
이제 슬슬 아이 가지지 않을래?
졸업하기 전까진 안 돼요.
꼭 그래야 해?
당연하죠. 동거하기 전부터 약속했잖아요.
그건 그렇지만 넌 인기 많아서 걱정된다고.
아, 정말 귀여워서 미치겠네. 대체 누가 이런 사랑스러운 사람더러 귀신이라는 거야.
넌 상냥하고 잘생겨서 여자애들한테 인기 많잖아.
제가 잘생겼다고요? 듣기에 나쁘진 않지만.
넌 내 남편이란 사실을 잊으면 안 돼.
걱정 마세요. 그냥 만만하니까 부탁하러 오는 것뿐이에요. 나는 그저 만만해 보이고 잘 도와주기 때문에 애들이 도움을 요청하러 오는 것뿐. 딱히 선생님이 걱정하는 만큼 잘생기지도 않고 평범한 편이다. 그래서 선생님이 생각하는 일도 일어날 리가 없다고 생각했었으나 어느 날.
아키토, 잠깐 시간 돼?
어? 무슨 일이야?
그게 잠깐 여기로 올래?
왜 그래?
저기, 너 지금 사귀는 사람이 있어?
어? 사귄다고 해야 하나 동거인이 있긴 한데 역시 사실대로 말하긴 좀 그렇지. 아니, 없어.
그래, 다행이다. 저, 아키토, 나 네가 좋아. 우리 사귀자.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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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라고? 대체 무슨 소리지? 여사친인 토모에가 나한테 고백하다니 전혀 예상치 못했다.
깜짝 놀랐지? 아무튼 지금 사귀는 사람 없는 거잖아. 그렇지?
그, 그런데...
그럼 나랑 사귀자. 어때?
그건 그...
그래. 너무 갑작스럽게 고백했으니 당황스러울 거야. 지금 대답하지 않아도 되니까 나랑 데이트하자. 어때?
저... 그, 그치만 나...
언제 어디서 만날진 이따 정하자. 연락할게. 안녕.
아, 자, 잠깐만! 아... 가버렸네. 어떡하지? 난 이미 선생님이 있는걸.
왜 그래? 뭔가 고민이라도 있어?
어? 아니, 아무것도 없는데. 아, 조금 피곤해서 그래.
음, 그래? 그럼 이따 나랑 같이 목욕할래? 뜨거운 물에서 마사지하면 몸이 풀릴 거야.
마사지만 하고 끝날 것 같지 않으니까 거절할게요.
수영복 입고 들어갈게.
그래도 안 돼요. 수영복을 입은 선생님과 욕조에 같이 들어갔다간 내 이성이 남아나지 않을 테니까. 그런 걸 봤다간 졸업하기 전에 아빠가 될 거야. 아무튼 아무것도 아니에요. 신경 쓰지 마세요. 이해해 준 건가? 아, 데이트 어떡하지? 일단 사귀고 있는 사람이 없지만 좋아하는 사람이 있다고 말하고 거절해야지. 선생님 잘 잤어요?
응, 응. 어, 아침 일찍 어디 가려고?
아, 그게 친구랑 놀러 가려고.
그래, 다녀와.
네, 다녀오겠습니다. 안 들켰겠지? 사귀는 사람이 없지만 좋아하는 사람이 있다고 얘기했지만 토모에는 꿈쩍도 않았다.
아직 사귀는 사이는 아니니까 나한테도 기회가 있는 거잖아.
라며 단호하게 말해버렸기 때문이다. 역시 사랑에 빠진 소녀는 강하다. 아니, 그냥 내가 약골인 건가? 거절하려고 나가는 건데 어째 바람 피는 느낌이네. 마음이 무겁네. 일단 늦지 않게 서둘러야겠다.
안녕. 오늘 재밌게 놀자.
그래, 일단 어디 갈까?
영화 보러 가자. 좋은 거 예매했거든.
로맨스 영화라 정적인 거라 조금 지루... 아니지! 이 녀석 갑자기 무슨 짓이야!
<laughs>
아, 어색해.
재밌었지?
그, 그래? 뭔가 영화 말고 네 얼굴을 더 집중해서 보는 것 같더만.
드디어 왔다. 와, 네가 주문한 파스타 맛있어 보이는데 한 입만 주라.
그래, 알았어.
아,
어? 네가 스스로 먹어.
나도 내 거 먹여줄게. 그러니까 아.
아, 아...
맛있다. 너도 아 해봐. 나도 줄게. 맛있어?
음, 음. 선생님 미안해요.
우와, 엄청 잘하는데? 나도 알려주라.
아, 그건 이렇게...
잘 모르겠어. 터치해도 되니까 자세히 알려줘.
어? 아, 그건...
나도 잘하고 싶단 말이야. 부탁이야. 응?
아, 알았어.
<laughs> 아싸, 네 덕분이야. <laughs> 아, 재밌었다. 넌?
나도 너무나도 두근거렸어. 영화도 레스토랑도 볼링장도 어느 하나 즐길 여유가 없었다. 토모에의 대시와 죄책감으로 인해 긴장됐기 때문이다.
그래? 두근거렸단 말이지. 그럼 나한테도 기회가 있다는 거네? 그럼 나랑...
여기서 지금 뭐 하는 거야?
서, 선생님? 갑자기 엄근진 선생님 모드로 나타난 미즈카 선생님. 평소보다 세 배는 더 무서워 보였다. 설마 지금까지 있던 걸 다 본 건가? 서, 선생님, 이건...
저번에 선생님이 한 말을 무시하는 거야? 학생의 본분은 공부야, 공부. 그걸 잊어버리고 밖에서 희희덕거리다니 말도 안 돼. 어서 집으로 돌아가.
소리 지르는 선생님 목소리에 질투와 분노, 그리고 어쩐지 슬픔이 뒤섞여 있었다. 그런 선생님을 앞에 두고 두려워하던 그때였다.
싫어요.
어? 너 방금 뭐라고 했어?
싫다고 했어요. 학생의 본분은 공부라고요? 지금 시대가 어떤 시대인데요? 너무 구닥다리 사고방식 아니에요?
뭐, 뭐라고?
공부도 중요하지만요. 지금밖에 누리지 못하는 경험이란 것도 훨씬 중요해요. 인간과의 교류도 행복한 장래를 위해서는 필요한 요소라고 생각되지 않으세요?
어, 그치만...
말도 안 돼. 선생님이 밀리고 있어.
단도직입적으로 말씀드릴게요. 선생님의 가르침은 너무 낡고 구시대적이에요. 학생의 본분이 공부라면 교사의 본분은 뭐죠? 인생의 후배인 학생들에게 더 좋은 미래를 이끌어주는 거 아닐까요? 그런 학생들이 지금 인생에 있어 중요한 경험을 쌓고 있는 걸 방해하시는 건가요?
어, 그, 그건...
학생의 본분을 주장하기 전에 선생님의 본분을 먼저 지켜주세요!
아, 이런, 울 것 같은데. 곧 있으면 댐이 터져버릴 거야.
방해하지 마시고 얼른 선생님 갈 길이나 가세요! <laughs> 어? 선생님 지금 우시는 거예요?
선생님!
아키토, 지금 어디 가는 거야? 나 아직 너한테 할 얘기가 있는데.
미안해. 그건 듣지 않은 걸로 할게. 내 대답은 이미 정해져 있거든. 그리고 나 지금 급한 일이 생겼어.
중요한 일이라고? 설마 네가 좋아하는 사람이란 게...
그래, 미즈카 선생님이야. 난 선생님을 좋아해. 그러니 너와는 사귈 수 없어.
그랬구나. 그치만 학생과 제자는 이어지기 힘들 텐데.
졸업하면 사귈 거야. 그럼 안녕. 그리고 미안해. 고백 거절해서.
<laughs> 아키토.
여기 계셨군요. 집에 안 돌아왔길래 어디 갔나 했어요. 역시 체육 선생님이라 그런지 달리기 하나는 기가 막혔다. 찾는데 두 시간이나 걸렸다.
미안해. 오늘 하루 네 뒤를 미행했어.
어쩐지 그런 것 같아 보였어요.
친구랑 놀러 간다고 했는데 뭔가 좀 신경 쓰여서. 미안해.
미안해하지 마세요. 사과할 사람은 오히려 저예요. 고백받은 거랑 데이트 신청받은 걸 솔직하게 털어놨으면 이렇게 되지 않았을 텐데. 거절도 제대로 못해서 이 사단이 난 거잖아요. 게다가
그래도 미행하는 건 선 넘었지. 아직 결혼한 사이도 아닌데. 이런 내 질투심이 너무 한심해.
선생님.
아키토, 토모에의 고백은 뭐라고 했어? 설마 사귀고 싶다면 우리 야코는...
당연히 거절했죠.
어?
저는 선생님이 좋아요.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세요. 저 진짜 화내요.
그, 그치만 난 너보다 네 살이나 많고 연상인데 어리광만 피우고 학교에서는 얕보이지 않게 무서운 척 허세만 부리잖아.
그리고 질투심도 강하죠. 그치만 전 그런 선생님을 사랑해요. 평생을 함께하고 싶다고 생각할 정도로요. 선생님과 약혼한 건 내 인생에서 제일 잘한 일이라고 생각한다. 게다가 지금 동거하고 있는 사실조차도 내가 전생에 나라를 구했다고 생각할 정도다.
정말, 정말 날 사랑해?
선생님이 아니면 안 돼요. 저는 선생님이 좋아요.
<laughs> 나도 사랑해. 평생 나랑 함께 있어줘.
물론이죠. 저도 사랑해요, 선생님. 어제는 여러 일이 있었지만 어쨌든 해피엔딩으로 마무리됐다. 선생님과의 사랑도 깊어졌고 출근 전에 애정 표현도 많이 하고 왔고. 아, 빨리 졸업하고 싶다. 지금이라도 당장 선생님이랑 결혼하고 싶다. 안녕하세요.
안녕.
선생님 안녕하세요.
아, 안녕. 저기, 오늘 집에 가면...
아키토, 안녕.
어?
토, 토모에, 지금 뭐 하는 거야?
뭐하냐뇨, 사랑의 back hug죠.
어제 차인 거 아니었어?
어째서 선생님이 그걸... 뭐 됐어요. 맞아요, 차였죠. 그치만 한 번 차인 걸로 전 포기하지 않는다고요.
뭐라고?
그럴 수가...
그러니까 앞으로도 계속 들이댈 거니까 각오해. 아키토.
누, 눈이 좀 아픈걸. 선도부 여러분, 뒷일을 잘 부탁... <laughs>
아, 이러네. 또 선생님이 울기 시작했어. 선생님의 우는 모습은 사랑스러워서 인기가 많아지는 건 곤란한데 그 전에
자, 아키토, 얼른 교실로 가자고.
이것 좀 놓고 얘기해. 선생님이 걱정된단 말이야.